이천이십이 년도 기업지원 사업 안내를 말씀드릴 한국전자기술연구원 강정훈 센터장입니다. 네, 저희 사업은 시흥 전기차 산업 데이터 센터 운영에 관한 사업입니다. 사업명은 전기차 부품 데이터 플랫폼 구축 및 실증입니다. 어, 사업기간은 이십 년 유월부터 이십팔 년 십이월까지이고 어, 저희가 열 개 기관이 함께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저희 사업 목표는 전기차 부품 전 주기별 데이터를 수집해서 분석하고 그것을 산업에 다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산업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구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산업 경쟁력 확보와 신산업 창출 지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관기관 한국전자기술연구원과 열 개 참여기관은, 어, 시흥 비즈니스센터 삼 층에 전기차 산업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어, 큰 기술의 발전 흐름 속에서 저희는 디지털 전환이나 산업 진흥화, 그리고 산업 데이터 플랫폼을 제공해서 산업이 더 육성되고 진흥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제공하는 데이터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업종 전환이라든지 경쟁력 강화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내연기관 자동차가 점점 판-, 그 생산량이 줄어들고 전기차 생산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이런 자동차 산업의 다양한 부품 업체들 그리고 서비스 업체들을 지원하는 것이 그 목표입니다. 저희 기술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업은 전기차 부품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그걸 활용한 비즈니스 모델 발굴 및 실증을 수행하는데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부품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합니다. 전기차 데이터 플랫폼은 가장 좌측 위측에 보시면 데이터 부분, 전기차 주행 중인 전기차로부터 주행 데이터를 수집해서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와 플랫폼을 이용해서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부품 성능 개선, 전기차 부품 전환 지원, 그리고 데이터 기반 신산업 개발에 저희 플랫폼이 활용되게 됩니다. 이렇게 데이터 플랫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로 데이터 수집이 가장 중요한데요. 데이터 수집은 저희는 전기차 택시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올해에는 추가로 그 산단 지역 내에 있는, 어, 전기차 포터를 더 추가 투입해서 데이터를 수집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내년까지 총 천여 대의 차량 데이터를 확보해서 빅데이터를 구축할 예정이고요. 지금 천 대의 데이터를 잘 분석하고 dataset을 만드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데이터 플랫폼 내용입니다. 데이터 플랫폼은, 어, 데이터 플랫폼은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앞서 말씀드린 전기차 주행 데이터, 부품 데이터, 환경 데이터가 수집되고요. 그 데이터 센터 안에 빅데이터 플랫폼이 구축이 되어 있어서 이런 빅데이터들을 모으고 저장하고 분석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분석에 있어서는 저희가 전기차 데이, 주행 데이터를 수집할 때 전기차의 운행 속도라든지 위치, 그리고 주행 거리, 그리고 각 부품의 전압, 전류 같은 다양한 데이터들을 수집하게 됩니다. 어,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데이터 부분에 대해서 분류하고 분리해내서 각 데이터의 특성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데이터를 학습해서 우리가 원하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 있는 에이아이 소프트웨어를 만들게 됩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한 플랫폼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부품들에 대한 dataset과 그리고 처리 소프트웨어들을 기능 블록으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Docker 컨테이너 기반의 소프트웨어 플랫폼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어, 필요에 따라서 업체들마다 필요한 부분만 어, 따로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는 조합형 소프트웨어 기술로서 어, 저희가 전체 집합의 소프트웨어를 다 만들지만 어, 부품 업체별로 선택해서 사-, 사용할 수 있도록 모듈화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원센터 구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지-, 저희 센터는 시흥 비즈니스센터 삼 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비즈니스센터 안에 데이터를 저장하고 분석하는 서버 플랫폼들이 구축되어 있습니다. 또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 판교나 참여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서버와 장비들이 연동되어서 저희 센터에 방문하시면 이런 서버 리소스 자원들과 그리고 장비 자원들을 함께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소프트웨어 장비이고 전기차에 관련된 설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또 작년에 구축됐고 올해 구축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확대해서 구축할 예정이니까 뭐 이렇게 방문하셔서 사용 가능한 장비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지원센터 내부입니다. 지원센터는 개방형 커뮤니티 개발 센터처럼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저희 센터에 오시면 개방된 오픈된 이 콜라보레이션 환경을 사용하실 수 있고 그 안에 센터 안에 컴퓨팅 리소스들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비대면 원격 회의나 뭐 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장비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특히 앞서 말씀드린 소프트웨어 데이터 분석 관련 기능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 데이터 센터에 데이터가 수집되고 그리고 연결되어 있는 여러 원격에 있는 서버와 설비들을 이용을 해서 사실은 전기차 부품을 개발하는 업체들을 지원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수요 기업이 요청을 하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에서 필요 데이터를 잘 확인해서 기업에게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하고 또 그 데이터를 사용하실 수 있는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배터리나 뭐 공조 시스템 관련 업체들이 저희 센터 데이터를 활용하고 계시고요. 앞으로 다양한 부품의 기업들이, 업체들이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장기적인 계획으로 잡고 있는 것은 저희가 수집한, 저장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어, 내연기관 자동차 부품 생산하던 업체들이 전기차 부품 생산 업체로 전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에게 요구사항을 좀 알려주시면 특히 엔진 부품이나 관련된 어, 배관, 또 배, 배기가스 관련된 그런 부품 업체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에게 좀 의견을 주시면 저희가 어떤 부품으로 전환해야 될지 저희가 좀 정리하고 의견을 전달하고 지원해 드릴 수 있도록 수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아직 없지만 새로운 서비스들이 많이 생겨날 것 같습니다. 전기차가 보급되면서 충전이라든지 전기차 관리 이런 부분에 대한 신규 서비스들이 많이 생겨날 텐데요. 뭐 예를 들면 아직 시범 사업이긴 하지만 전기차 배터리 렌탈 서비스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의 경우도 관심이 있으신 기업들은 저희가 사업화 방향이나 그리고 관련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현재 기업 지원하고 있는 내용을 좀 정리해 왔는데요. 저희 기업 지원 내용 중에 현재 스마트 팩토리에 사용될 수 있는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시는 시흥의 한 기업에 있는 공장 라인에 저희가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이렇게 가시화하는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서 운영한 경험을 저희가 그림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설치해 드리고 그리고 거기서 수집된 공장의 데이터를 분석하는 역할까지 저희가 지원해 드리고 있고 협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조금 자세히 말씀드리면 공장 현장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엣지 디바이스를 설치하게 됩니다. 이 엣지 디바이스는 그 안에 규모는 작지만 클라우드 시스템에 들어가 있는 빅데이터 소프트웨어들이 실행이 되고 있고 그 소프트웨어들의 공장의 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럼 그 공장 현장의 데이터를 외부의 서버로 보내거나 클라우드에 보내지 않고 공장 현장 안에서 저 그 엣지 시스템 안에서 우측 하단부와 같이 여러 가지 그래프와 수치 계산을 통해서 통계를 통해서 공정 데이터를 분석하는 소프트웨어를 구동하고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크게 제조 현장 데이터 수집 기술과 제조 현장 데이터 기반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기술 지원을 다 포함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어, 공정에서, 공장에서 데이터를 좀 자세하게 수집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해서 공정의 문제점이나 뭐 이렇게 잘 해결되지 않는 파트의 어려움들을 해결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와 상의해 주시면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소프트웨어로 어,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이렇게 공장 안에 소프트웨어와 분석 기술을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혹시 전기 차량을 어, 비즈니스에 활용하고 계시다면, 특히 이브이 전기차 포터 같은 경우 운영하고 계시다면 저희가 충전기를 설치해 드리고 그 충전 데이터를 수집해서 그 차량을 관리하고 배터리 상태를 분석해 드리는 서비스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신규로 추진하는 건데요. 어, 전기차 포터나 뭐 영업용, 업무용 전기차를 보유하신 업체들은 이런 전기차 관리 서비스나 또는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까지도 포함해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저희가 또 대기업들과 이런 시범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전기차 배터리 리스 사업입니다. 향후 앞으로는 이천만 원 정도 하는 배터, 전기차 배터리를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이천만 원 언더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시대가 온다고 하는데요. 그 방법은 전기차 배터리를 돈을 주고 바로 사는 게 아니라 렌탈이나 리스 개념으로 할부처럼 구매하는 비즈니스가 생긴다고 합니다. 이런 비즈니스에 저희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현대글로비스 같은 업체들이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 이런 사업에도 관심이 있으시면 저희가 소개해드리고 같이 개발에 참여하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센터는 산업 데이터를 활용해서 전기차 분야에 있어서 어, 전기차 부품 생태계를 디지털화하고 전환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기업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기차 부품이나 전기차 서비스에 대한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기존에 생산하시던 내연기관 자동차의 부품들을 어떻게 전기차로 전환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다면 저희가 완벽한 답을 드리진 못하지만 수집한 데이터가 방대하고 내용이 많다 보니까 어, 전환하실 아이템을 선정하실 때 저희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방문해 주시고 연락 주시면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